근데 이칠칠이 있어서 지나가려고 할 텐데. 월탱 일곱 시간 넘었거든요, 저 방송한지. 심장에 탱독이 올라오고 있다. 이칠칠 어디 가고 웬 빵이비가 있냐? 이칠칠 저렇게 중형 라인 갔나 보네요. 치로 이걸 저기서 참네. 보통 요 위치에서 스팟 안 걸리고 있으면 상대가 궁금해서 지나가거든요, 요 라인 이렇게. 이렇게. 어, 그 담벼락 부수지 마라. 죽겠네. 야야야, 멈춰, 멈춰. 와! 그치. 상황이 안 좋을 땐 적전차를 유폭내면 되지. 그렇지.
메모. 상황이 안 좋을 땐 적전차 유포. 옆보이 구멍 아나? 왜? <laughs> 구멍이야 구멍. 얄보기 구멍. 어? 아이고 티테나 그걸 왜 그렇게 들어가냐. 사진데 상황이 안 좋고. 이러면 얘네 다 빼야 되긴 하거든요. 케이 구십일 보고 도와주겠다고 하고. 케이 구십일이 이제 이거 쏴주면 돼요. 삼사 영영삼 쏴주면 돼요. 어? 바펜이랑 사료 패턴 스팟 안 되나? 아이고 씨. 뭐 게임이 왜 지금도 힘들지? 왜 이러냐 이거 라인이. 어? 이거 나 빼야겠다. 스팟 지우고.
야, 저 이백 정리 안 된 게 좀 큰데? 어어? 이거 뭐야?
Пробитие.
나이스 포치. 포치 포치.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얘들아. 아이고.
Есть пробитие.
아니 게임이 이상한데 이거? 아니 잠깐만. 일사공 잠깐만. 어?
Не пробил.
와 잠깐만. 왜 탄약고 나가 있나? 왜 빼지?
Есть пробитие. Противник горит. Гусеница сбита, движение невозможно. Гусеница восстановлена. Гусеница восстановлена.
이백 탄약고 나가 있는 것 같은데?
Можно ехать.
이제 수리한 듯?
Броня.
와 씨 잠깐만. 야야야야야. 와 씨 잠깐만. 와 씨. 톨톨이 thank you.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씨. 이겼다.
Готов.
아.
Повреждение гусеницы. Шанс разрыва увеличен. Повреждение гусеницы. Шанс разрыва увеличен.
와, 톨톨이 늦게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와. 와, 상대 이백이 내가 관통 찐딴 걸 알아가지고 와, 각을 씨. 거지같이 주네 진짜. 와.
그러니까 이게 쫄리는 판인 거라니까? 이백을 안 쏠 수도 없고 빨리 쏘고 구축도 쏴야 되는데, 그래서 이백을 안 쏠 수가 없는데 이백이 각을 저렇게 주니까, 아, 그냥 알엔지에 맡길 수밖에 없거든요. 이백 쏘던가 아까. 진짜 힘들었다. 요 앞에 있네. 야씨, 뭐야, 왼쪽이었잖아. 서로 자주포들 왜 딜탄 쏘는데 얘네들. 어? 와, 하, 힘들다 힘들어. 아, 이래야 이기냐 게임이. 에이스 탑건 능력자 만 천육백 딜이네요. 만 천육백 딜 칠 킬, 순경 천육백삼십이. 와, 이백 뭐지 얘? 이백 에이스 투였네. 그러니까 얘가 완전 못하는 애는 아니었어, 이백이 저게. 그래가지고 각을 주더라고. 칠공오 관통이 딸리니까.
시베리안 집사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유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니 이백이 못하는 애면 각을 잘못 줘가지고 아마 원큐에 죽었을 거예요, 나한테. 근데 얘가 각을 주는데 뒤에서 상대 구축이 뛰어오니까 그렇다고 이백을 안 쏠 순 없잖아. 이게 지금 목 돌아가는 애 먼저 잡아야 되거든요. 아, 힘들었다. <laughs> 심지어 이게 상대, 상대 탑헤비 유폭을 낸 건데 게임이 아슬아슬했다고? 칠공오 에이, 와, 이게 장전기 없는 세팅이에요 지금. 환풍, 환풍기에다가 포상조준에다 수직인데 주포 명중률이 하도 안 좋아가지고 이제 개량은 이렇게 했죠.
이렇게 하고 스킬은 이제 보통 중전차들 찍는 거대로 찍었어요.
티몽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엔진공학, 험지주파, 안전운행, 선회양상. 그다음 장전수는 보통 이렇게 죽시가도 되긴 하는데 신속조준 대신에 이거 뭐 취향껏 갑시다 이거는. 와, 진짜 좀 쉽지 않은 판이었네요 이거는.